캠핑 DIY 끝판왕 방수 시거 소켓과 USB 파워 아울렛 설치 영상입니다. 완벽 방수 기능으로 야외에서도 안전하게 전원을 사용하세요. 캠핑 장비 활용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JENUS 방수 소켓은 캠핑, 보트 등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멀티소켓입니다. DIY 설치가 가능하며 USB 충전과 시거잭 기능을 한번에 튼튼한 방수 기능으로 어디든 안전하게 전원을 공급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차량용 시거잭이 필요하다면 방수 기능에 블루 LED까지 갖춘 이 매립형 시거잭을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DIY 설치 가능하며 놀라운 가격 천구백구십 원에 제공됩니다. 지금 바로 사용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인버터나 파워뱅크 연결에 탁월한 앤더슨 단자 커넥터를 만나보세요. 오십 에이, 일이공 에이, 일칠오 에이, 삼오공 에이 다양한 용량으로 안전하고 튼튼한 연결을 지원합니다. 천백 원의 뛰어난 성능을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튼튼한 SCG-42 차량용 이 구 소켓으로 안전하게 십이 브이 이십사 브이 호환, 넉넉한 용량으로 작업 현장 어디든 든든합니다. 지금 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차량용 시거잭 천구십 원의 놀라운 가격, 벨톤 에스씨지 십구 시거잭으로 편리한 차량 생활을 시작하세요. 멀티소켓 검색 결과.